안녕하세요, 비만다입니다. 어, 제가 제 캐릭이 아니라 다른 캐릭으로 돌아왔는데 이게 무슨 일이냐면 생방송을 하다가 어, 생방, 생방송을 하다가 이제 한 분이 저한테 뭐 이제 캐릭터 평가를 좀 해달라고 해야 해, 이제 해야 하는 일을 좀 알려달라고 하셔가지고 들어왔습니다. 일단 들어왔는데 일단 캐릭터를 조금씩 천천히 찾아볼까요? 어, 일단은 에스에스 마스터링 구 퍼센트, 코모, 코모 십오 강 구 퍼센트, 실블링 십이 퍼센트,
링크 버프 안 쓰면 백이십만 안 될 거예요.
링크 버프 안 쓰면 백이십만 안 된다. 네. 고이피 육 퍼센트, 그 다음에 정패나 없고요. 메커 구 퍼센트, 앱솔, 어, 피앱인가요 이거? 어, 피앱인가요? 어, 피앱인 것 같죠 이거? 이거 피앱인가요? 어, 피앱이네요. 네, 피씨방 앱솔랩스고요. 피씨방 앱솔랩스. 그리고 클로버벨트 칠 성 구 퍼센트, 십 성 구 퍼센트, 어, 이렇게 쭉 보시면, 어, 얼장 오 퍼센트에 사십이에 십이 퍼센트, 구 퍼센트에 칠 퍼센트에 삼십육, 육십팔에 구 퍼센트 공십, 육 퍼센트에 이십에 구 퍼센트 공십, 구 퍼센트에 공십에 올텟 오 퍼센트, 럭 이십사, 구 퍼센트에 육십사 공십, 구 퍼센트에 예, 십이 성, 구 퍼센트에 십에 공십에 이제 럭 사십팔, 탈망 일 성에 육 퍼센트에 팔십, 오, 팔십, 네, 엠블럼 육 퍼센트 이렇게 해가지고, 어, 파사부 공육 퍼센트, 방무 십오 퍼센트, 럭 오 퍼센트, 이렇게, 삼 퍼센트 이렇게 됐는데, 어, 제가 보기엔 이게 무자본이시니까, 피씨방 유저신데 무자본이시니까 되게 피씨방 유저시 치고는 이제 잘 맞추신 건데, 여기서 뭘 해야, 뭘, 구-, 뭐가 궁금하신 거예요? 여기서 뭘 해야 하는지가 궁금하신 건가요? 펫도 멀티펫 있으시고, 아, 펫은 강화가 아직 안 됐네요. 확실히 펫이 비싸다 보니까. 네. 뭐가 궁금하신 겁니까? 오, 어, 팔천사백 이렇게 해서 팔천사백이고요. 버프를 한번 써볼게요. 버프가 없어요, 사실. 얘가 그렇게 있는 캐릭이 아니라서. 이거 쓰고 이건 거 같네요. 어, 이거 아닌데. 뭘까요?
무기 어떤 걸 해야 할지.
어, 아, 무기를 어떤 걸 해야 될지. 무기, 제 생각엔 무기를 바꾼다기보다는 무기를 바꾸기보다는 무기가 짭솔이라서, 어, 피앱이라서 좀 아까워요, 이걸 바꾸기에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일단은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어, 앱솔을 가시려고 하시는 것 같으니까 앱솔을 가시는데, 어, 망토부터 바꾸세요. 네, 망토부터 바꾸시고, 어, 이거는 파셔도 될 거예요. 예, 추업이 팔십이라서 나쁘진 않은 편이니까.
그리고 다른 템들은 어떤 옵션이 좋을지.
아, 알겠습니다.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어, 보조 무기를, 어, 공 십오 퍼센트를 사세요. 일단, 일단 십오 퍼센트 사시고, 그 다음에 나중에 팔고 또 새 걸 사든 일단 십오 퍼센트는 사세요. 네, 공 십오 퍼센트를 사면은 댐뻥이 좀 될 겁니다. 확실히 확실히 댐뻥이 되고요. 십오 퍼센트 산 후에 이제 앱솔로 돌아가, 올라가시려니까 이제 망토 앱솔 구 퍼센트 이상 사시고요. 그 다음에 장갑, 신발 산 다음에 앱솔 오 세트죠. 그러면 앱솔 오 세트일 때 앱솔 무기를 올려줍니다. 네, 십칠 성으로, 네, 십칠 성으로, 어, 짭솔 말고, 어, 찐솔로, 어, 찐 앱솔로 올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게 제일 제가 봤을 땐 최적의, 어, 그 다리인 것 같고요. 그게 그 다음에는 뭐, 뭐 그 하는 도중에 어빌도 레전 올리시고, 어, 크리 띄우시고, 네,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유니온을 한번 볼까요? 음, 유니온 삼천 레벨에 이제 엄, 어, 크뎀 있고요. 크확 있네. 오케이. 크확 있으시니까, 네, 크확 있죠. 나로니까. 다, 당연히 있는 거구나. 아, 죄송합니다. <laughs> 여기서 이제 뭐 어빌리티에서 크리, 크바를 삼십 퍼센트를 올리시거나 이십팔 퍼센트 정도 해가지고 뭐 나중에, 어, 뭐 무기 강악화도 좋거든요. 아니, 위약화도 좋거든요. 위약화 싸요. 위약화 싼데 크리 팔 퍼센트가 뜨면은 크발이 백 퍼센트가 채워져요. 저는 무기에 위약화를 띄워가지고 크리 팔 퍼센트를 띄워가지고 위약화가, 위약화가 이게 스킬이 소환형이 아니라 스킬형인데 범위도 되게 넓고 데미지도 세가지고 보통 원킬이 나요. 그래서 사냥기에도 사냥으로 쏘기도 그냥 좋고 이게 딜레마도 후딜도 많이 없고, 어, 데미지도 세고 범위도 넓고, 어, 몹는 잡는 몹의 양도 많기 때문에 이것도 좋고요. 어, 그 다음에 굳이 이제 제가 말씀드린 건 일 번 파사부 십오 퍼센트 맞추시고요. 두 번째 앱솔, 앱솔, 앱솔 한 다음에 무기 앱솔, 찐 앱솔 시-, 사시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가 문제인데 그 다음은 진짜 애매해요. 애매해지는데, 어, 제 생각에는 이 친구를 마이스터 이어링으로 바꿔줍니다. 네, 마이스터 이어링으로 바꿔주고요. 어, 십칠 성 마이스터 이어링으로 바꾸세요. 십칠 성 얼마 안 비싸요. 네, 얼마 안 해요. 십칠 성 마이스터 이어링으로 쓰시고요. 그 다음에 이 친구를, 어, 마이스터 링으로 바꾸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마이스터 이 세트 맞춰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여건이 되시는 대로 뭐 도미를 끼시든 뭐 카오목을 끼시든 그렇게 하시는 거고요. 근데 그 솔직히 앱솔 오 세트를 맞추고 나서 이거 이어링을 바꾸는 것보다 어빌리티 어, 일, 레전 보내고 일줄에 레어 어, 그 이게 특수 옵션을 띄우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저는. 네. 어빌리티가 유니크시기 때문에 유니크인 게 되게 그게 클 거예요. 보완을 해야 됩니다. 이거는 빠르게 보완을 해주셔야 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총 정리로 말씀을 드리면 일 번 레벨업을 꾸준히 하시고, 이 번 파사부 공 십오 퍼센트 바꾸시고, 삼 번 망토, 장갑, 신발 순서로 어 이제 앱솔랩스로 교체를 하시고, 오 번 어, 다 교체를 하신 후에 이제 무기를 찐 앱솔랩스 십칠 성으로 맞추시고 공 십오 퍼센트, 공 십오 퍼센트가 넘어가면 훨씬 좋고요. 네. 뭐 십칠 성이면은 좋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어빌리티 레전 올려서 특효, 특수옵, 네, 특수옵 뭐 크리티컬이라든지 크리티컬, 어, 크리티컬이라든지 아이, 아이템 획득 뭐 이런 거를 띄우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귀걸이 마이스터 이어링으로 바꾸고요. 그 다음에 마이스터 링, 예, 고이피를 뺀 자리에 마이스터 링을 집어넣으시면 딱 될 것 같습니다. 네, 이게 제가 짠 루트예요 지금. 왜냐면 지금 보세요. 하나 세보세요. 크리스탈 벤투스 하나, 핑베 하나, 골든 하나, 메커 하나, 고이피 하나, 실블 하나, 디아시두스 하나, 아쿠아틱 하나, 은결, 은결 하나, 이렇게 구 세트 총, 총 아홉 개인데 여기서 고이피 빠집니다. 고이피 빠지고요. 그 다음에 마이스터 이어링 빠집니다. 어, 어, 디아시두스 빠집니다. 두 개 빠지죠. 그럼 칠 세트예요. 그럼 칠 세트 유지를 하면서 칠 세트 유지를 하면서 마이스터 이 세트를 끼시고요. 혹은 코스모스 링을 빼셔도 돼요. 근데 코스모스 링을 끼시, 빼실 거면 마이스터 링이 십칠 성은 되셔야지 이제 그 비등하게 갈 겁니다. 어, 그러면은 이제 만약에 코스모스 링을 뺀다. 고이피를 안 빼고 코스모스 링을 빼고 십칠 성 마이스터 링을 낀다. 그러면 펜던트 이 한 슬롯 하나 남은 거에 카혼목을 껴줍니다. 그러면 보장 칠 세, 구 세트까지 데려가면서 마이스터 이 세트 챙겨가면서 가는 겁니다. 이렇게 가실 수 있어요. 네, 이렇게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이게 제일 올바른 것 같습니다. 네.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나요? 제가 봤을 땐 이게 최고입니다. 지금 최적의 루트고요. 네, 크리 데미지 올리는 거 좋고, 네, 크발 올리시고요. 네, 크발 올리시고 열두 시가 딱 됐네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어떻게 도움이 좀 되셨나요? 말씀을 드려봤는데 사실 저도 정답은 아니에요. 네, 정답은 아니지만 제가 해본 어, 경험으로서는 이렇게 하는 게 좋다 이 생각입니다. 저는. 네. 어떻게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만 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